구독자 팀평 두 번째 에피소드 바로 let's go. 첫 번째 분 팀이에요. 토트넘 단일. 전체적으로 버릴 선수, 그리고 누구로 바꿀지 고민이라고 하셨고 백억 보유하시고 계세요. 저는 여기 왼쪽 라인 수비 괜찮으신지 궁금하네요. 일단 케인 활동량 높높, 사르 높높, 그리고 트리피어가 높보예요. 케인이랑 사르는 가속 붙는 스보 아니고 트리피어 혼자 가속 붙는 글래디에이터 스보인데 높보인 게 아쉬워요. 저라면 카이로커 정리하시고 트리피어 알비로 써주세요. 그리고 엘비에 센츄리온 벤 데이비스 추천드려요. 진화된 걸로 구매하시길 추천. 보시다시피 수비 스탯 좋고요. 중요한 건 활동량이 보높이라 수비적이랍니다. 풀백 보높은 귀한 거 아시죠? 스부도 정말 좋죠. 다음 분 볼게요. 성능팀이시고 스부를 잘 받지 못하는 크루이프와 수비진이 고민. 오십억 보유 중이세요. 일단 팀 좋으시죠? 크루이프 먼저 말씀드리면 스부 잘 못 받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크루이프 윙어로 많이들 포파에서 쓰시죠? 크루이프는 근데 스부 못 받아도 그만큼 쓸만한 성능이 나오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냥 스부 단계를 더 올리자 흐흐. 수비는 일단 센터백 라인 좋으세요. 알비랑 키퍼는 업그레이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어 육진이면 팔릴 것 같은데 저거 정리하시고 키퍼는 라스트라인 스부인 챔스 코벨, 나머지 티피로 알비는 조 고메스나 에시앙 추천드려요. 다음 분 볼게요. 세 번째 분도 성능팀이시고 백억 보유 중이세요. 전체적인 팀평 요청하셨어요. 각성이랑 강화 다 좋으세요. 다만 사 이 사 포메이션이신데 미드필더가 둘 다 높보인 게 조금 아쉬워요. 체력 좋은 미드필더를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밀코사나 레인더르스 중 한 명 쓰시고 둘 다 가속 안 오르니까 가속 올라가고 좀 더 수비적인 미드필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세베 마코토는 가속 올라가는 월스부에 수비 스탯 괜찮고 체력 아홉 칸이에요. 백억 있으시니 사진 정도 사용하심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분 볼게요. 성능팀이세요. 얼토티 호날두 파실 예정이시고 그 티피로 어떤 선수 사실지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지금 얼날두가 이천억대 후반 정도네요. 그럼 하실 수 있는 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스트라이커는 너무 방대해서 추천 못 드리겠어요. 다만 엘더블유랑 센터백, 알비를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센터백은 월스부인 루시우나 레들리킹 그리고 홀딩 스부인 디아스, 월 플러스 홀딩 조합으로 꾸리시는 것 추천드려요. 요즘 센터백들도 빠른 선수들이 대세라는 점, 알비는 노뽀 말고 높높이나 보높이 나을 것 같아요. 잠브로타나 사네티 고진 추천드려요. 다음 분 볼게요. 마지막 분이에요. 지엘린스키 대신 발락이 더 나을지 윙어 자리도 봐달라고 하셨고 오버롤은 최대 백이십사까지 추천해달라고 하셨어요. 티피는 백억. 일단 지엘린스키나 발락 둘 중에 고르신다고 하셨는데 이번에 공짜로 받는 백이십삼 발락 말씀하시는 거겠죠? 음 저는 지엘린스키가 나을 것 같아요. 오버롤 대비 스탯을 봐도 지엘린스키가 더 좋아요. 발락은 높높, 지엘린스키는 노보이긴 한데 오른쪽 씨엠에 쓰실 거면 지엘린스키 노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윙어를 보자면 모두 양발 선수고 좋다고 생각해요. 다만 지엘린스키가 페이스 민첩성 스탯이 좋지만 가속이 안 오르거든요. 펠리피 안데르송도 가속 올라갈 수 있는 선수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이프 스부인 트로피 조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다섯 분 팀평 해봤어요. 이번 콘텐츠에 팀평 못 받으신 분들도 다음 영상에 팀평 올라올 수 있으니 꼭 시청 부탁드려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